오늘의 주인공은 한화 이글스의 마무리 투수 김서현입니다. 지난 시즌 그는 가장 높은 곳과 가장 아픈 순간을 동시에 경험했습니다. 세이브왕 경쟁에 이름을 올렸고 동시에 결정적인 패배의 중심에 섰습니다. 질문은 하나입니다. 그 시간은 김서현을 무너뜨렸을까요? 아니면 단단하게 만들었을까요? 2026 시즌을 앞두고 그는 다시 마운드에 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웃으며 말할 수 있게 됐다는 그 변화는 과연 경기 후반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지금부터 김서현의 현재를 차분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김서현은 웃으면서 말할 수 있다 는 한 문장으로 지난 시즌의 무게를 정면으로 마주했다. 그의 이 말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다. KBO 리그에서 마무리 투수라는 자리는 항상 극단의 평가를 동반한다. 세이브 하나로 영웅이 되고 홈런 하나로 모든 책임을 떠안는다. 김서현은 바로 그 자리에 서 있었다. 한화 이글스의 젊은 마무리 투수로서 그는 시즌 내내 높은 주목도를 받았다. 33세이브라는 숫자는 리그 상위권 기록이다. 동시에 그 숫자는 더 큰 기대와 압박을 의미했다. 김서현은 실패를 피하려 하지 않았다. 패배의 기억을 지우려 하지도 않았다. 그는 그 장면을 인정하고 말로 꺼내고 스스로 정리했다. 그 과정에서 감정은 점점 정돈됐다. 야구는 결과로 말하는 스포츠다. 하지만 선수는 감정으로 무너진다. 김서현은 그 경계선에서 스스로를 붙잡았다. 그래서 지금 그는 웃으며 말할 수 있다고 했다. 이 변화는 숫자로 바로 드러나지 않는다. 그러나 시즌이 길어질수록 이 차이는 분명해진다. 호주 멜버른으로 향한 스프링 캠프는 김서현에게 재출발의 상징이었다. 한화 이글스는 1월 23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출국했다. KBO 리그 구단들이 매년 반복하는 일정이지만 의미는 선수마다 다르다. 김서현에게 이번 스프링 캠프는 리셋에 가까웠다. 24일 휴식은 단순한 쉼이 아니었다. 25일부터 시작되는 훈련을 위한 호흡 조절이었다. 마무리 투수에게 스프링 캠프는 결과를 내는 시간이 아니다. 몸의 리듬을 만들고 투구 감각을 점검하는 시간이다. 김서현은 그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다. 불펜 투수는 시즌 초반 컨디션이 전체 시즌을 좌우한다. 초반에 무너지면 회복이 어렵다. 그는 지난해 경험으로 그 사실을 체득했다. 그래서 이번 캠프에서는 속도를 늦췄다. 조급함을 버렸다. 그 선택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시즌이 말해줄 것이다. 김서현의 숫자는 이미 KBO 리그 정상급 마무리 투수의 기준에 도달해 있다. 2023년 전체 1순위라는 타이틀은 부담이었다. 하지만 그는 그 부담을 기록으로 바꿨다. 통산 126경기, 34세이브, 평균 자책점 4점대 초반. 이 수치는 성장 과정의 흔적이다. 특히 2025 시즌은 분기점이었다. 69경기 등판은 불펜 투수에게 결코 가볍지 않다. 66이닝을 버텼다는 사실은 신뢰의 증거다.
33세이브는 한화 이글스 불펜의 중심이었음을 의미한다. KBO 리그에서 30세이브는 상징적인 기준선이다. 그 선을 넘는 순간 투수의 위상은 달라진다. 김서현은 그 선을 넘었다. 평균 자책점 3.14는 안정감을 말해준다. 구위뿐 아니라 위기관리 능력이 동반됐다는 뜻이다. 마무리 투수는 구속만으로 평가되지 않는다. 스트라이크 하나의 질이 중요하다. 김서현은 그 부분에서 성장을 보였다. 그래서 그는 더 이상 유망주로 불리지 않는다. 한화 이글스의 현재이자 KBO 리그 불펜 경쟁의 핵심 자원이 됐다. 10월 1일 인천의 밤은 김서현 커리어에서 가장 선명한 장면으로 남아있다. 9회 말, 두 개의 아웃카운트. 승리는 눈앞에 있었다. 하지만 야구는 마지막 공이 잡히기 전까지 끝나지 않는다. 중전 안타 하나가 흐름을 바꿨다. 대타 홈런 한 방이 분위기를 뒤집었다. 연속된 실투는 걷잡을 수 없는 결과로 이어졌다. 110m, 110m. 숫자는 잔인하게 기억된다. 그날 한화 이글스는 1위 결정전 가능성을 놓쳤다. 김서현 개인에게도 깊은 상처였다. 마무리 투수에게 끝내기 홈런은 가장 가혹한 경험이다. 그 장면은 반복 재생된다. 하지만 그는 그 기억을 피하지 않았다. 포스트 시즌에서도 흐름은 이어지지 않았다. 5경기 평균 자책점 14.73. 이 숫자는 변명의 여지를 주지 않는다. 김서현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시즌 종료 후 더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 대신 시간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 시간은 그를 다시 움직이게 만들었다. 연봉 200% 인상은 한화 이글스가 김서현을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5.600만 원에서 1억 6.800만 원. 이 숫자는 단순한 보상이 아니다. KBO 리그에서 연봉은 신뢰의 지표다. 특히 마무리 투수에게는 더욱 그렇다. 시즌 후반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구단은 결정을 내렸다. 정규 시즌 전체를 평가했다. 33세이브라는 결과, 불펜 운영에서의 비중, 팀 승리에 기여한 순간들, 이 모든 요소가 반영됐다. 김서현은 계약 직후 담담한 반응을 보였다. 기쁨보다 책임을 먼저 언급했다. 그의 발언은 계산되지 않았다. 마무리 투수라는 자리가 어떤 의미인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연봉 상승은 곧 기준의 상승이다. 작년의 성적은 올해의 기준이 된다. KBO 리그는 반복을 허용하지 않는다. 한 번의 성공 뒤에는 더 높은 요구가 따른다. 김서현은 그 구조를 이해하고 있다. 그래서 그는 부족함을 말했다. 완성형이 아님을 인정했다. 그 인식은 시즌 운영에 중요하다. 자만은 불펜 투수에게 가장 빠른 추락의 길이다. 김서현은 그 길을 피하려 한다.
그래서 연봉 계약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된다. 한화 이글스는 그 시작을 김서현에게 맡겼다. 비시즌 동안 야구와 거리를 둔 선택은 김서현에게 결정적인 전환점이 됐다. 시즌이 끝난 직후 그는 공을 내려놓았다. 훈련보다 휴식을 선택했다. 이는 도피가 아니었다. 의도된 조절이었다. KBO 리그 불펜 투수들은 매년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너무 빨리 시작한다. 너무 많이 던진다. 그 결과는 시즌 후반 체력 저하다. 김서현은 그 패턴을 끊으려 했다. 1월부터 다시 공을 잡았다. 캐치볼로 시작했다. 강도를 천천히 올렸다. 스프링캠프 첫 피칭에 맞추는 계획이었다. 작년과는 다른 접근이었다. 그는 스스로 원인을 분석했다. 후반기 부진을 체력과 연결했다. 그래서 준비 방식을 바꿨다. 이 변화는 눈에 띄지 않는다. 하지만 시즌 7월, 8월에 차이를 만든다. 마무리 투수는 그 시점에 흔들린다. 김서현은 그 순간을 대비하고 있다. 비시즌 동안 야구를 멀리한 시간은 정신적인 회복으로 이어졌다. 생각이 정리됐다. 감정의 잔여물이 사라졌다. 그래서 그는 웃으며 말할 수 있었다. 이 선택은 결과로 평가받게 된다. 그리고 그는 그 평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멘탈 관리에서 김서현은 혼자가 아니었고 그 점이 가장 큰 변화였다. 그는 여전히 고민한다고 말했다. 완벽한 답을 찾지 못했다고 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질문을 멈추지 않았다는 점이다. 팀 선배들에게 물었다. 올스타전에서는 다른 팀 선수들에게도 질문했다. KBO 리그에서 오래 버틴 투수들의 공통점은 경험 공유다. 김서현은 그 흐름 속으로 들어갔다. 실패를 숨기지 않았다. 불안했던 순간을 그대로 말했다. 그 대화는 즉각적인 해결책을 주지 않았다. 대신 기준을 만들어줬다. 위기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지, 실점 후 어떤 루틴을 가져가야 하는지, 그는 그것들을 하나로 정리하려 한다. 마무리 투수에게 멘탈은 기술이다. 훈련으로 쌓는다. 경험으로 다듬는다. 김서현은 그 과정을 시작했다. 이 변화는 경기 후반에서 드러난다. 주자가 쌓인 상황, 카운트가 불리한 순간, 그때 흔들리지 않는지가 관건이다. 김서현은 그 지점을 향해 가고 있다. 태극마크와의 거리감은 김서현을 멈추게 하지 않았다. 2026 WBC 엔트리에서 그의 이름은 빠졌다. 그는 그 이유를 알고 있었다. 후반기 성적, 대표팀 평가전에서의 불안한 투구, 모두 부정하지 않았다. 자신의 몫이라고 말했다. 이 태도는 중요하다. 국가대표 경험은 선수에게 큰 자산이다.
하지만 그 자산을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경쟁은 끝난다. 김서현은 좌절을 선택하지 않았다. 다음 기회를 바라봤다. 국제대회는 계속 열린다. 아시안게임이 있다. 그 이후도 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의 준비다. KBO 리그에서의 성적이 모든 출발점이다. 김서현은 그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 아시안게임은 목표이지만 김서현에게는 전제가 붙는다. 무조건 선발은 없다. 경쟁은 다시 시작된다. 그는 그 구조를 받아들였다. 그래서 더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훈련량이 아니라 방향을 강조했다. 꾸준함을 말했다. 마무리 투수는 짧은 피크보다 긴 유지가 필요하다. 김서현은 그 지점을 노리고 있다. 스프링 캠프의 초점은 결과가 아닌 과정이다. 구종 점검, 로케이션 설정, 컨디션 유지. 그는 너무 좋은 상태를 경계했다. 과열은 부상으로 이어진다. 시즌은 길다. 김서현은 그 사실을 알고 있다. 불펜 이탈은 김서현에게 더 큰 역할을 요구한다. 한승혁, 김범수. 이름은 빠졌지만 공백은 남았다. 김서현은 감정을 드러냈다. 아쉬움을 숨기지 않았다. 그러나 시즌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역할에 집중하고 있다. 책임은 시즌이 시작될수록 무게를 드러낸다. 마무리 투수는 마지막에 등장한다. 그래서 가장 기억된다. 김서현은 그 자리를 피하지 않는다. 스프링캠프와 시범경기. 그가 바라보는 것은 단 두 가지다. 팬들의 응원은 김서현에게 가장 현실적인 동기였다. 이른 새벽 공항. 그는 그 장면을 기억했다. 응원은 숫자로 남지 않는다. 하지만 시즌을 버티게 한다. 김서현의 2026 시즌은 설명 이 아닌 증명의 시간이다. 그는 이미 기준선 위에 서 있다. 이제 남은 것은 유지와 반복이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